주민 여러분, 생떼밀리옹에 등급도 없는 한 와인이 사십만 원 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소개할 와이너리는 칠십 년대 말 garage 와인으로 시작해 지금은 보르도 우완의 상징 중 하나가 된 곳인데요. 천구백칠십팔 년 최초의 빈티지를 생산한 이후 본인만의 확고한 철학을 지금까지 유지하며 최고의 와인을 만드는 곳입니다. 팔십 년대 중반 이후 로버트 파커가 극찬한 후 일약 스타덤에 올랐지만 지금까지도 등급 신청을 거부하면서 묵묵히 본인의 와인을 만드는 바로 오늘의 샤또 테르트르 호트베프입니다. 테르트르 호트베프의 오너인 프랑수아 미자빌은 천구백칠십오 년 생떼밀리옹의 유명 와이너리인 샤또 피작에서 와인 양조자로서 첫 경력을 쌓기 시작합니다. 이후 천구백칠십팔 년 아내가 아버지로부터 샤또 뒤 테르트르를 물려받는데요. 당시까지만 해도 이 샤또는 질 낮은 와인을 생산하는 그저 그런 와이너리였습니다. 하지만 프랑수아 미자빌은 이곳 terroir의 잠재력을 눈여겨보았고 이름을 테르트 호트베프로 바꾸며 적극적으로 운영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첫 빈티지를 생산한 테르트르 호트베프는 천구백팔십오 년 빈티지부터 평론가들 눈에 띄기 시작했고 팔십 년대 말 로버트 파커가 극찬하면서 일약 스타덤에 오릅니다. 이쯤 되면 생떼밀리옹 Grand Cru Classé 등급에 신청을 할 법도 한데 프랑수아 미자빌은 단 한 번도 등급 신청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본인만의 확고한 철학을 바탕으로 독특하면서도 훌륭한 보르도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등급이 없다고 해서 가격이 싸냐? 그것도 아닙니다. 현재도 수백 유로를 호가하고 있는데 계속 가격이 오르면서 생떼밀리옹 최고 샤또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테르트르 호트베프는 생떼밀리옹 이외에도 꼬뜨드 부후의 혹드껑브, 까스티용의 도멘드 로하주를 운영 중인데요. 혹드껑브는 프랑수아의 딸이, 도멘드 로아주는 아들이 각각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 와이너리들도 테르트 호트베프와 전부 동일 방식으로 포도 재배, 양조를 하고 있고 단지 terroir만 다르다고 하니 테르트르 호트베프가 좀 부담스러운 분들은 입문용으로 먼저 드셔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날 와이너리 방문은 저의 단골바 사장님이 야넥 찬스로 할 수 있었는데요. 중간중간 제게 추가 설명도 해주시며 잘 챙겨주셨습니다.
Et là, t'as le curé qui sort.
이날 투어는 영광스럽게도 프랑수아 미자빌 할아버지께서 직접 해주셨는데요. 많은 연세임에도 불구하고 열정적으로 terroir와 와인에 대해 설명해주시는 모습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선 저희를 테라스로 안내해 주셨는데요. 궂은 날씨임에도 생떼밀리옹 포도밭을 멋지게 내려다볼 수 있었습니다.
테르트르 호트베프의 포도밭은 남향, 동남향으로 되어 있어 해를 아주 잘 받는다고 하고요. 포도나무가 대부분 낮게 심어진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땅의 열을 포도가 잘 흡수하게끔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포도나무당 생산량을 극도로 제한하는데요. 그래서 포도 하나하나의 집중력이 좋고 떼루아의 본질을 포도에 더 잘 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테르트르 호트베프는 포도 수확도 늦게 하는 걸로 유명한데요. 보통 구월 초중순에 하는 다른 곳과는 달리 포도가 충분히 익을 때까지 기다려 구월 말이나 시월 초가 돼서야 수확을 진행합니다. 프랑수아는 양조의 중요한 요소인 포도 껍질과 씨가 가을에 잘 익기 때문에 늦수확을 하는 것이고, 그렇게 해야 향, 풍미, 질감 등이 훨씬 풍성해지고 숙성 잠재력, 밸런스 등도 좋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포도 수확할 때도 정말 신중하게 하는데 소테른의 귀부 와인처럼 한 번에 수확하지 않고 여러 날에 걸쳐 포도 하나하나 상태를 보고 만족할 만큼 완숙된 것만 따로 수확하고 있습니다. 이제 양조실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테르트르 호트베프는 시멘트통에서 발효를 진행하는데 부드럽고 순수한 와인을 만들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이후 십팔에서 이십이 개월간 백 퍼센트 새 오크통에서 숙성을 진행하는데 삼십 년 동안 딱 한 곳의 오크통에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다른 와이너리들이 최소 세네 개에서 많게는 열 개 가까이 다른 회사들 것을 쓰는 것과 비교하면 좀 특이한데요. 각기 다른 terroir에서 자란 백 년 이상 된 오크나무로 테르트 호트베프만을 위해 특별 제작하는 오크통이라고 하네요. 이곳에서도 프랑스와 할아버지의 철학 이야기는 계속됐는데요. 와인은 그 지역의 terroir, 기후, 음식 문화 등에 따라 모두 다른 거라며 생산 방식도 그에 따라 달라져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번은 호주에서 한 winemaker가 찾아왔는데 자기 기술을 배우기보다 당신 지역에 대해 더 연구하라고 조언해 주었다고 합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숙성실에서 barrel tasting을 시켜주셨습니다. Barrel tasting은 갓 만들어진 와인의 순수함도 확인할 수 있고 숙성 진행 과정에 따른 차이도 알아볼 수 있어서 굉장히 흥미로운 tasting인데요. 이천이십과 이천이십일 두 빈티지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시음을 하면서 정말 놀라웠는데 보통 barrel tasting은 와인이 아직 완성되기 전이라 비교적 거친 감이 없지 않거든요. 하지만 테르트 호트베프는 너무 부드럽고 향도 풍성해서 정말 맛있었습니다. 특히 테르트 호트베프 특유의 커피 뉘앙스가 정말 우아하고 싱싱한 검은 과일 향에 다들 감탄하면서 시음했습니다. 이외에도 혹드껑브, 도멘드껑브도 배럴에서 가져오신 걸 tasting 해주셨는데요. 좀 더 가벼우면서도 풍성한 맛이 정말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혹득광보 구십칠 빈티지를 깜짝 선물로 따주셨습니다.
Merci.
일단 색만 봐도 뭐 맛이 대충 예상될 만큼 아름다웠고요. 향이 정말 인상적인데 이십오 년이 지났지만 짱짱하고 녹진한 과실향에 세월을 품은 숲의 시원함이 너무 잘 어우러져서 정신이 아찔할 정도였습니다. 입에서도 뭐 당연히 맛있는데 특히 텍스처가 혓바닥 위에 비단을 쫙 깔아놓은 것 마냥 부드러워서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사실 구십칠 년 보르도 빈티지는 대표적으로 안 좋은 해로 꼽히는데요. 프랑수아는 나쁜 빈티지는 존재하지 않는다며 결국 terroir가 좋으면 좋은 포도가 나오고 또 좋은 와인을 만들 수 있다고 다시금 강조하셨습니다. 가끔 프랑스 와이너리에서 terroir를 지나치게 강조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요. 최소한 이날 와인을 시음하며 이 얘기를 들으니까 절로 고개가 끄덕여졌습니다. 오늘 이렇게 방문하기 힘든 생떼밀리옹의 전설적인 와이너리인 테르트 호트베프를 방문해봤는데요. 결국 완벽한 와인은 좋은 terroir와 훌륭한 winemaker가 만났을 때 나오는 것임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주민 여러분들도 꼭 한번 맛보셔서 보르도 와인의 진수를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아요.